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좀 에, 특별한 방송입니다. 에, 좀 편하게, 편하게 보셔도 됩니다. 자, 저희가 오늘은 여기 작전, 여기죠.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작전역이라는 곳이 있어요. 부평역에서 뭐 서너 정거장 오시면 작전역이라는 게 있어요. 작전역 다음이 경인교대역이죠. 그래서 이 작전역 앞에 저희하고 큰 인연이 좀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희가 오늘 특별한 좀 이야기 좀 할까 해서, 매매 방송이 아니라 저희하고 인연이 있는데 어떤 인연이냐, 이 상가를 저희한테 구입하셨는데, 자, 이 동네에서 최고 유명한 맛집이 되셔가지고 저희가 너무 좋아서 보람도 있고 해서 오늘 한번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원래 이게 고깃집인데요. 그 자리가 이게 지금 좀만 가면 있거든요. 저 앞이거든요. 그 자리가 장사가 좀 안 됐고 좀 허름하고, 그래서 저 급매물로 이렇게 인수하셨는데, 인수하셨는데, 이 동네에서 가장 유명한, 가장 유명한 맛집이 됐습니다. 길 가다가 물어보면 사람들이 다 알 정도로 맛집이 되셔가지고 한번 그리 가보겠습니다. 에, 저희도 보람이 차고 그래서 그냥 어떤 성공, 성공 사례 할까요? 성공 사례. 그런 측면에서 한번 오늘 살짝 이렇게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자, 급매물과 반가 매매이기도 하지만 또 이렇게, 에, 저희를 통해서 구입하셔서, 에, 나름대로 이렇게 성공하시면 <laughs> 한번 찍어 봤습니다. 자, 여기가 자, 인천시 계양구죠. 계양구, 계양대로죠. 계양대로. 계양구 작전동에, 작전, 군사작전 하는 작전동이에요. 왜 작전동이라고 부르는지 저는 모르겠어요. 근데 작전동이라고 하십니다. 이게 작전역. 작전역 일 번 출구로 제가 지금 나왔거든요. 작전역 일 번 출구 나왔는데, 여기가 뭐 그다지 썩, 뭐 부평역이나, 예, 뭐 구월동 로데오 거리나 명동처럼, 예, 그렇게 완전 뭐 최고급 상업지역은 아닙니다. 그래서 뭐 처음에 뭐 사, 오 년 전에 헐값에 이렇게 나왔는데, 에, 이분이 이렇게까지 성공할 줄 몰랐죠, 저희가. 에, 작전역 일 번 출구죠. 작전역 일 번 출구인데 고깃집으로 이 동네에서 거의 뭐 유지가 되어버렸으니까, 에, 제가 뭐 놀랬죠. 많이 놀랬습니다. 예, 보시다시피 뭐 큰 번화가는 아닙니다. 대로변이긴 하지만. 그런데 이제 그분 말씀에 의하면은, 그분 말씀에 의하면은 자기도 다 생각했었다고 합니다. 왜냐면, 에, 저기 앞인데, 저기 앞인데, 에, 아파트가 뭐 이천칠백 세대가 뒤에 있고, 또 동사무소도 앞에 있고, 에, 시장도 앞에 있고 해서 나름대로 이렇게 분석을 해서, 에, 저렴하지만 이렇게 했다고 하십니다. 뭐 상권은 또 그분이 잘 보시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지금 하셨는데, 뜻밖으로 어마어마한 대박을 터뜨려서 뭐 프랜차이즈까지 할 정도로 뭐 대단한, 대단한. 예. 자, 볼까요? 다 왔네요. 작전역에서 한 백 미터 정도 되죠. 에, 뭐 지금 이 시간에 뭐 그렇게 많은 사람 지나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기 인구가 밀집지역은 맞습니다. 완전한 인구 밀집지역이에요. 인구 밀집지역인데, 에, 평일에도 뭐 매출이 오육만 원 이상 오르고 뭐 그런다고 하니까 주말에는 뭐 말할 것도 없고, 예, 대단한 성공이죠. 대단한 성공이죠. 이 건물입니다. 이 건물, 이 건물. 자, 여기가 작전 이동 행정복지센터예요. 보시면, 에, 작전 이동 행정복지센터가 옆에 있습니다. 작전동이죠. 보니까 이름이 특이해서 금방 알아듣겠죠. 작전동. 계양구 작전동이에요. 자, 작전동 작전시장, 작전시장, 작전시장 서문, 서문이래요. 서문. 이게 여기 앞이 작전시장이죠. 작전시장. 뒤로 아파트가 이천칠백 세대 있다고 합니다. 저는 잘 모르죠. 근데 그분이 말씀하십니다. 에, 작전시장 서쪽문입니다. 서문입니다. 서문. 그리고 이 앞쪽으로 이렇게 인구 밀집이 있습니다. 인구 밀집이. 어마어마한 인구 밀집은 맞습니다. 저쪽에 이천칠백 세대에 신축 아파트가 들어섰고, 에, 어마어마한 인구 밀집은 맞아요. 어, 이 정도로 아파트 인구 밀집 드물죠. 바로 이 식당인데요. 이 식당인데, 에, 팔십 평이나 됩니다. 팔십 평을 사실 월세도 좀 있고, 월세도 좀 있고, 에, 원래 좀 값이 싸게 사는 데 나왔었어요. 근데 그때 거의 뭐 권리금도 약해서 좀 고민이 됐었는데, 이분이 지금은 대성공을 거둬서 권리금도 뭐 어마어마하게 좀, 에, 서로 준다고 합니다. 권리금 많이 주고도 못 살 정도로 여기가 이제 명소가 돼버렸습니다. 그야말로 성공 사례죠. 여러분들, 작전시장, 서문, 서문.
아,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네, 저희가 뭐 좀처럼 이렇게 매매 외에는 찍, 찍어보지 않았는데 여기는 특별하게 그 성공 사례가 돼서 또 저희하고 인연이 돼서 이걸 인수하셨기 때문에 그 또 저희 방송 보신 분들한테 좀, 좀 좋은 느낌으로 다가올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제가 한번 찍어봅니다. 정육식당입니다. 정육식당. 매출이 주말에는 칠백씩 오른다고 합니다. 와, 대단합니다. 메뉴판을 볼까요? 어, 소 한 마리가 육만 오천 원이면 싼 건가요? 네, 싼 거, 싼 거죠? 예, 소 한 마리 육만 오천 원. 소 한 마리, 예, 육만 오천 원이네요. 반 마리 사만 원이래요. 한 마리가 일 킬로그램인데요. 육만 오천 원. 반 마리가 사만 원. 예, 오백 그램. 등심 한 판 육천, 육만 원. 갈비살 이백 그램이 이만 원. 일 인분이죠, 일 인분. 네, 일 인분이죠. 우삼겹이 만 팔천 원. 육회, 제가 육회를 잘 먹는데, 육회 대, 나 지금 방송 끝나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육회 대가 이만 이천 원밖에 안 하네요. 야, 이건 좋네요. 어, 단일 메뉴로 파는가 봐요, 단일 메뉴로. 육회 대 이만 이천 원. 육회 소가 만 삼천 원. 야, 육회. 야, 저 육회가 저는 눈에 확 들어오네, 육회가. 야. 갈비탕 아까 제가 봤어요. 어마어마하게 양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이 꼭 양으로 승부하는 건 아니지만 갈비탕 너무 양이 많아서 사람들이 놀래서 이게 한 만 팔천 원 줘야 되냐고 했는데 이만, 만 이천 원밖에 안 받아서 놀랬다고 합니다. 예, 갈비탕이 만 이천 원. 육개장도 구천 원. 어마어마하게 양이 많아요. 제가 보고 놀랬어요. 누룽지도 파시네요. 누룽지도 파십니다. 누룽지. 야, 돼지 한 마리 오만 사천 원. 돼지 한 마리 오만 사천 원. 돼지 반 마리 삼만 이천 원, 오백 그램. 삼만 이천 원 가지고 오백 그램 먹으면 뭐 진짜 괜찮은 거죠, 이거. 야, 생삼겹, 생목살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좋습니다. 이렇게 메뉴가 구성되어 있네요. 정육식당이네, 정육식당. 누룽지도 팔고, 그렇습니다. 누룽지. 야, 에, 육 차선 대로변인가요? 육 차선이나 팔 차선이네, 팔 차선. 네, 팔 차선. 이게 저희가 몰랐던 이런 새로운, 에, 그분이 또 판단해서 갔기 때문에 저희는 그냥 부동산이니까, 에, 그냥 매매에 바빴는데, 나름대로 이렇게 하셔서 성공한 케이스가 되겠죠. 팔 차선입니다. 팔 차선. 팔 차선 변이에요. 횡단보도가 양쪽으로 두 개나 있습니다. 횡단보도. 그 시장 앞이고.
또 은행, 은행이네. 우리은행, 저게 은행, 저게 우리은행 건물이고 병원 건물이네요. 저 건물이 우리은행 건물이고 병원 건물입니다. 여기도 병원이래요. 여기도, 여기도 병원이에요. 와, 대형 병원이네요. 치과. 아, 치과 대형 병원입니다. 아, 점심시간에 손님 많겠네요. 야, 그러니까 옆에 뭐 식당 많네요. 식당 많습니다. 야, 여기입니다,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제가 지금 여섯 시 좀 돼 보이는데, 제가 정말 놀랐어요. 한번 내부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 들어갔습니다. 아, 이거 뭡니까? 난장판 아닙니까, 이거? 난장판이에요, 이거 난장판이에요. 저는요, 요즘에 이렇게 손님 많은 거 처음 봤어요. 이렇게 손님 많은 거 처음 봤어요. 여기 케이스에서 그냥 고기를, 이분이 요리사 출신이더라고요. 고기 요리사 출신이에요. 그래서 서비스도 좋지만 서비스가 더 좋은 건 맛이래요, 맛. 고기 선정을 기가 막히게 하신답니다, 고기 선정을. 홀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거 찍어도 되나, 이거? 찍어도 되나? 와. 보세요. 와, 이거 뭡니까, 이거? 난장판. 와. 이게 뭡니까, 이거? 이럴 수 있나, 이거? 요즘에 장사 안 된다고 하잖아요. 와. 주방이 어마어마하게 넓네요. 주방이 어마어마하게 넓습니다. 주방이, 주방이 어마어마하게 넓어요. 아, 어마어마하게 넓습니다. 주방이 오픈, 오픈이네, 오픈. 아니요. 주방이 오픈이에요. 주방이 오픈이에요. 야, 주방 오픈. 숨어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숨어서 찍어. 아. 요즘 장사 안 된다고 하잖아요. 장사 안 된다고 그러잖아요, 사람들이. 야, 매출이 주말에 칠백씩 오른다고. 이야, 이게 뭡니까, 이거? 믿기 어려운 성공 사례입니다. 믿기 어려운 성공 사례예요. 와, 제가 눈으로 보고도 믿기, 성공하셨다고 하는데, 제가 사실 믿지 않았어요. 근데 제가 삼 일 전에 와보고 놀랐어요. 삼 일 전에 와보고, 이야, 놀랐죠. 천장 볼까요, 천장? 인테리어를 본인이 많이 들어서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천장 보세요. 이 손님들라서 이거 함부로 찍지 못하겠지만 좀 찍어보겠습니다. 찍어보겠습니다. 동네 분들이 여기가 명소가 돼가지고 뭐 결혼식이든 뭐 동네 단합회든 모임이든 다 여기서 한다고요. 여기가 거의 뭐 팔십 평이 넘는 평수라서 가장 대형 평수라고 합니다. 대형 평수. 넓었다는 장점도 있죠. 넓다는 장점. 여기가 보통 가게들이 사십 평이 안 넘어요. 근데 이번이 유일하게 이렇게 팔십 평이라고 합니다. 대단합니다. 아, 정말 이거 진짜 저는 처음에 믿지 않았죠. 믿지 않았습니다. 팔 차선 되네요. 아니, 여기 밖에 이렇게 테라스가 있어요. 아, 테라스까지 있어요. 테라스까지 있어요. 테라스까지 있어요. 아, 이게 너무 집중적으로 보여드리면 어, 잘못하면 맞아주고, 어, 조심해 주세요. 어, 손님들이 또 이거 예고 없이 제가 찍기 때문에 또 이거 저 말씀 안 드리고 찍는 겁니다. 이거 그래서 혹시라도 또, 아, 대단합니다. 작전동 일 번 출구, 작전역 일 번 출구에서 한 백 미터, 작전시장 서문. 대단합니다. 저도 지금 기분이 좋습니다. 이렇게 사 년 전에 진짜 이분이 어려웠을 때 이걸 시작하셨는데 이렇게 대성공하니까 저희 방송에서는 너무 고맙습니다. 돼지 한 마리 오만 사천 원, 돼지 반 마리 삼만 이천 원. 와, 저도 먹고 싶네요. 소 한 마리 오만 이천 원, 소 반 마리 사만 원. 아, 등심은 또 육만 원이네요. 갈비탕을 제가 먹어봤어요. 어마어마하게 양이 많아요. 삼 일 전에 먹었어요. 삼 일 전에. 대단합니다. 술도 팔아요, 술도. 예, 술도 팝니다. 예, 소주도 싸네요. 이거 딴 데는 육천 원씩 판다고. 사천 원, 맥주 사천 원. 예. 네, 알겠, 나가겠습니다. 네, 네. 네, 나가겠습니다. 나가겠습니다. 손님들이 뭐라고 한답니다. 네, 그만 찍으랍니다, 손님들이. 아, 나가겠습니다. 손님들이 뭐라고 한대요. 와, 손님들이 뭐라고 한답니다. 손님들이 뭐라고
뭐를 그렇게 찍으세요?
아, 예, 예. 뭐라고 한답니다. 아니, 막 지금 손님들이요. 뭐라고 하네요. 와, 민감합니다, 요즘. 그래서, 뭐, 기분이 제가 좋아요. 뭐, 예고 없이 왔는데, 사실 여기 주인분께서 이제 저희 방송 보시고 뇌물 하나 구입하셨는데, 어, 뭐, 저희 방송에서 뭐 이것도 한번 찍어 봐서, 어, 뭐 어떤 샘플로 어, 하고 싶은 마음도 있어서 제가 한번 찍어봅니다. 자, 다 동네 분들이네요. 여기 정육식당. 자, 이게 작전시장이죠. 작전시장. 예, 서문 입구죠. 작전시장 서문 입구입니다. 이야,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저 단가가 높잖아요. 뭐 카페, 커피숍, 뭐 삼천 원짜리, 이천 원짜리 커피 한 잔하고 성격이 다른 거잖아요. 한 사람이 오면 커피 삼십, 이십 잔을 마셔. 저 육만 원짜리 누구 하나 먹으면 커피 이십 잔을 파는 거예요. 근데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앉아있다는 것은 지금 저 순간에 커피 한 삼백 잔을 파는 거예요, 지금. 한 시간 만에. 야, 규모가 다른 거죠. 뒷모습입니다. 뒷모습. 뒷모습입니다. 아무나 이거 이끌어갈 수 없다고 제가 판단합니다. 주차장도 있네, 보니까 여기. 아, 주차장도 있구나, 여기. 주차장도 있습니다. 주차장도. 주차장도 있습니다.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입니다. 아까, 예, 거기, 예, 주방, 주방입니다. 저기 한방병원 크게 있네요. 그 나름대로 저희는 이제 부동산이기 때문에 그냥 뭐 누가 장사 안 돼서 나가면은 빨리 이렇게, 어, 교체하는데, 또 오신 분들은 면밀하게 상권을 보셔서 좋은 결과를 얻으십니다. 이거. 여기 시장입니다. 작전시장. 천막이 없어요, 작전시장이. 예, 작전시장에 천막이 없습니까, 이거. 에, 작전시장, 아, 시장을 이렇게 천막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 아, 아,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이거, 시장님. 예, 작전시장 천막이 없네. 야, 시장인데 천막이 없어요. 사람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여기 작전시장 왜 천막이 없죠, 근데?
네?
왜 천막이 없어요, 여기 하나를?
잠깐만.
여기 이렇게 시장 이렇게 쳐.
아, 이걸 안 했으니까 없죠.
아, 원래 하잖아요.
하는데 여기는 안 돼요.
아, 저, 여기. 그 작전시장이 꽤 커요. 어, 크기는 큰데 천막이 없다는 단점은 있네요. 예, 해야 될 것 같네요, 저거. 아, 여기 재개발한다고 하더라, 재개발. 예, 재개발을 한다고 해서 이게 아닐 것 같습니다. 자, 저기입니다. 저기.
어?
시장이 굉장히 길죠. 저 끝까지 한 이백 미터, 또 우측으로 한 이백 미터, 한 오백 미터 되죠. 어, 시장 거리가. 자, 다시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오늘은 에, 매매가 아니고, 어, 저희 금, 저희 방송을 통해서, 어, 인수하셨고, 에, 또 이 동네에서 유지가 <laughs> 먹자의 유지, 먹자에서 그냥 뭐 누구나 아는 명소를 만들으셨기 때문에 제가 한번 특별하게 <laughs> 방송해봤습니다. 예, 이렇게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고, 야, 뭐 또 배우고 싶은 분들, 저분이 원래 요리사 출신이랍니다. 그러니까 배우고 싶은 분들은 오시면은 뭐 이렇게 좀 전수도 하시겠다고 하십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 한번 저희가 내일 다시 한번 저는 여기, 어, 손님을 한번 와보려고 합니다. 지금 아까 그거 한번 먹고 싶어요. 소고기 육만 원짜리인가 뭐. 일 킬로그램. 자, 작전시장 서문입니다. 자, 저희 방송 보시고 뭐 좀 좋은 영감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것도 있구나. 에, 꼭 매매가 아니라 좀 삶의 대반전, 그렇게 해서 에, 인생을 조금 더 풍요롭게 하는 그런 것이 있다는 걸 보여드리는 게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 자, 여기입니다. 작전역 일 번 출구 쭉 백 미터 걸어오시면, 어, 바로 여기로 옵니다. 자, 횡단보도 양쪽으로 있어요. 횡단보도 양쪽으로. 저기서 어마어마한 사람이 건너오네요. 에, 상권도 제가 보기에는 나쁘지 않네요. 어, 옛날에는 저희는 그냥 전에 사람이 힘들어서 매장이 넓어서 했던 물건인데 이렇게 또 성공을 시키니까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 너무 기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색다른 방송을 한번 해봤습니다. 에, 자, 좋은 영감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에, 방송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저희 방송 보시고 조금이나마 <laughs> 도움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방송 마치겠습니다.